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엔 브론즈 무시했다가 개털린 플래티넘 유저를 탐방했었죠. 이번 시간엔 엘씨케이를 많이 봐서 킬각이나 게임 흐름 하나는 뛰어나게 잘 본다고 개소리나 싸지르는 르블랑을 탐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만우절 이벤트가 너무 그립네요. 일단 이번 주인공인 르블랑은 서폿인데요. 원래는 미드로 가려 했는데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고요. 사미라의 반응을 봐서는 정말 서폿 르블랑이 아니었나 봐요. 어차피 이렐한테 씨에스 다 뺏길 테니 미리 서폿으로 빠진 것 같죠? 아니, 레드팀인 것처럼 거기에 서있지마 이 새끼야. 너도 이 새끼야. 그럼 매치 평균 아이언 일의 일반 게임에서 LCK 열혈 시청자인 르블랑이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봐야겠죠? 일단 상대가 먼저 이렙을 찍었고 블루팀도 이것만 잡으면 이렙인데 LCK 열혈 시청자면서 눈치채지 못하고 레오나만 신경쓰는 르블랑. 그 와중에 르블랑한테 탈진 박으면 어떻게 이 새끼야. 진짜 미니언이든 뭐든 한 대만 치면 되는데 정말 수명이 기네요. 앞에서 알짱대다가 물려버린 르블랑. 사실 일부러 물린 걸 수도 있죠. 그리고 쫓기는 건 어차피 자기가 아니기 때문에 부시로 숨어보는데 이걸 왜 숨어 이 새끼야. 결국 도망갈 타이밍을 놓치고 점멸까지 낭비해버린 LCK 열혈 시청자의 개쩌는 판단력. 물론 이렐에게 라인을 뺏겨서 억지로 서폿으로 가긴 했지만 한 번 죽었다고 바로 top으로 가버리는 르블랑. 아니면 엘씨케이를 많이 봤으니 의미 있는 로밍인 걸까요?
꺼져! 죄송합니다. 기존 나레이션 성우가 갑자기 몸이 아프다고 병가를 내서 제가 대신 나레이션 하겠습니다. 이 새끼 로밍이 아니라 씨에스 뺏어먹고 트롤짓하러 올라간 거였네요. 이런 개같은 쉐. 그웬님, 이런 병신들에게 핑을 계속 찍으면 안 되는 게 발작 버튼 건드린 것 마냥 더 지랄해버린다니까요. 이것 보세요. 실력인지는 모르겠지만 은근슬쩍 뒤져주는 클래스. 근데 왜 하필 top인가 싶겠죠. 몰라 이 새끼야. 오자마자 씨에스 처먹을 줄 알았는데 더 불안하게 사이언을 쫓아가는 르블랑. 이 새끼 다른 감각은 떨어져도 지가 뒤지는 킬각은 놓치지 않는데요.
르블랑 던지냐?
아니, 호응만 하면 잡는 건데 그 웬 멀리서 멀뚱멀뚱 씨에스만 처묵처묵.
이 새끼 자해 공갈 수준으로 들이받아놓고 호응 이지랄하고 자빠.
중국인이냐?
중국인이 한국어로 말하겠냐 조선족 새끼야.
르블랑 그냥 피해망상 발동해서 저럼.
이거 이거 일부러인지 실력인지는 모르겠지만 던진 다음 어떻게든 아군 억까하는 것 좀 보세요.
그웬 졸라 못하네 사람임.
그렇게 뒤진 김에 미드로밍까지 가는 개쩌는 르블랑. 이를 어쩌면 좋을꼬.
미드 도착하자마자 눈갱당했으니 핑 한번 찍어주고 럭스를 잡아낸 다음 뒤진 김에 입까지 털어주는 르블랑.
난 보여주잖아.
뭘 보여주는데?
미드 간지 일 초 만에 럭스 따는데 니들은 뭐함?
안 보여줘도 되는데 다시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미드를 친히 방문해주신 르블랑 사마리가 럭스를 얼마나 개잡밥으로 봤으면 브금이라도 깔아드릴 테니 어서 보여주시죠. 정말로 보여준 르블랑 덕분에 후속 싸움에서 레드팀이 이길 수 있었고 럭스가 상당한 이득을 취했네요. 야빠리 르블랑 사마.
난 보여주잖아.
정말 대놓고 보여주면 어떻게 이 새끼야.
뭐야 이 벌레는?
내가 LCK를 많이 봐서 킬각이나 게임 흐름을 다 잘 봄 니들보다.
르블랑 때문에 사이온 피한다는 거 봐라.
근데 니들은 그 각들을 못 보니까 내 플레이에 못 따라오는 거고 결국 내 플레이가 잘못된 것처럼 보이는 거지.
무슨 개소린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면 되지. 럭스님 까비요. 그냥 집 가기는 아쉬웠는지 순간적인 판단으로 럭스의 현상금을 올려주는 LCK 뺨치는 판단력 실화냐.
걍 이게 비정상들이 모여서 정상 한 명 이상한 애 취급하는 거임.
LCK 애들은 실력에 맞는 판단을 하고 저 멍청이는 그냥 병신임.
본인 하나 정상인 만들려고 전세계 모든 사람들을 비정상으로 만들다니 정말 대단한 친구군요.
니네 르블랑 병 있나봐.
그니깐 실력 쿨인데 훈수 존나다 진짜.
난 네가 못 보는 각이 다 보인다고 이래라.
근데 그앤 잘한다?
그웬이 잘하는 게 아니라 내가 top 가줘서 너 압박하고 라인 다 풀어주고 그래서 너 성장 잘 되고 그러니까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진짜 일겜 수준이란 크크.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봐봐, 내가 또 어시 주잖아. 반박해봐. 못하지.
이 독사 같은 주둥아리 나불대는 거 봐라 씨발.
계속 본인 주제도 모르고 럭스에게 깝치는 것 좀 보세요. 스킬만 피하면 이기기 쉽다고요. 그럼 피하지 그러셨어요 이 새끼.
아, 실수했다. 르블랑은 일반적인 챔프들처럼 라인전하면 불리함. 그래서 내가 계속해서 로밍 다니면서 크랙 플레이하고 있는 건데 무슨 말인지 이해 안 감.
크랙 플레이가 뭔지 찾아봤더니 대치 상태를 깨고 경기의 흐름을 뒤집을 수 있는 역량을 지닌 선수를 뜻한다는데 크랙 플레이가 아니라 쓰레기 플레이겠지.
심해 새끼가 지랄났다 진짜.
심해. 뭐가 심해. 네 실력이 심해.
오버대 떨고 훈수나 처하고.
서폿의 오버뎃은 고단한 로밍을 다녔다는 반증이기도 한데 너네는 극한의 케이디에이충이라 모르겠지. 크크.
이 새끼 던지는 게 아니라 실제로 럭스 상대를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르블랑은 바보이긴 하지만 럭스는 가만히 있는 바보가 아니죠.
병키읍. 아, 미니언 차이로 죽었네. 개아깝다 이거.
아, 죄송합니다. 다시 돌아왔어요. 이제 별다른 장면이랄 건 없고 애들 채팅 치는 거나 좀 내보내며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일 킬 십일 대 처박은 새끼가 훈수 쳐두는 게 맞는 행동임.
사미라가 하고 있는 말을 해석해보자면,
아, 그리고 제가 이해력이 딸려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르블랑이 씨부리는 말이 이해가 안 돼서 이걸 보시고 여러분이 채팅으로 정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런 이상한 애보다 허경영 말이 더 이로.
사미라야 들어봐. A라는 정치인이 있다고 해보자. A는 너보다 정치 능력이 뛰어나겠지. 어느 날 A는 대통령 선거에 나와서 당당히 당선이 되었어. 하지만 A로 인해 이 국가가 심각한 부도에 빠져들게 돼. 그렇다고 해서 네가 A를 욕할 수 없는 거니? 아닌 거 알지? 그렇기 때문에 나의 실력이 어떠하다고 한들 너네가 나에게 조용하라고 말하는 것은 성립되지 못해.
그니까 A라는 정치인은 르블랑인데 정치 능력이 뛰어나서 대통령이 되었다고 하는데 지나가던 개미에게서도 인정받지 못할 것 같은 르블랑이 왜 리더인 것 마냥 저런 예시를 들었는지 모르겠고요. 아무튼 르블랑 때문에 부도가 났다는 건 bottom에서 뒤지고 top 가서 두 번 죽어주고 미드에도 던져서 팀이 자기 때문에 망했다는 걸 인정한다는 얘기인 걸까요?
아니 닥치라고.
이미 나는 너희가 나에게 조용하라고 하는 말이 성립되지 않는다고 말을 해줬어.
아니 닥치라니까.
그러니 나에게 닥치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은 여기 아무도 없어.
괜히 닥치라는데요. 게임이 끝나거나 말거나 자신의 논리에는 허점이 없다는 착각 속 자아도취에 흠뻑 빠져서 자리만 옮겨가며 채팅하는 꼬라지 좀 보세요.
LCK 봐서 더 못해졌네. 병도 생기고.
얘들아, 더 싸울 시간을 줘봐. 르블랑 말하는 것 좀 들어보게.
나는 뇌지컬은 뛰어나지만 피지컬은 부족한 사람이고, 너희는 뇌지컬은 문해 수준이지만 피지컬은 초등생 수준은 되는 거야. 무슨 차이인지 알겠지? 대표적으로 롤이라는 게임을 분석하는 빗돌이라는 사람이 있어. 빗돌은 뛰어난 뇌지컬로 LCK 분석 데스크에서 게임을 분석하는 일도 하고 있지.
넌 그냥 방구석 백수잖아 병순아.
저러면서 재미있을 거라 망상하며 자위하는 꼬라지를 상상하니 졸라 웃기다.
아니, 본인 멋지다 생각 중.
LCK 봐서 흐름을 잘 안다더니 말도 안 되는 헛소리하고 지 혼자 포탑에 들어가 죽고.
문해가 논리라는 걸 하려 하니까 저 꼴이 나는 거지.
그렇지만 빗돌의 롤 티어는 골드밖에 되지 않아. 이 말은 즉 뇌지컬이 뛰어나다고 해서 피지컬까지 뛰어나다는 건 아니라는 거지. 난 백수가 아니야. 네가 왜 내 가치를 판단해?
백수 아니면 뭔데? 너 좀 닥쳐.
넌 나에게 닥치라고 할 수 있는 권한도 없는데 왜 내가 닥쳐야 하지?
닥치라고.
논리적으로 증명한다면 내가 닥쳐줄게.
와, 정말 어질어질하죠? 답도 없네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종.